안녕하십니까. 세종FM 정보센터989 윤지나입니다. 10월 29일 오늘의 뉴스 브리핑입니다. 세종시가 이응패스 시행 후 공용자전거 어울링 이용량이 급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시에 따르면 이응패스가 도입된 9월 10일부터 10월 9일까지 한 달간 어울링의 총 주행거리는 96만 7,801㎞로 이는 전년 같은 기간 대비 약 80% 증가한 수치입니다. 이러한 증가에 따라 예상되는 온실가스 감축량은 242톤으로 작년 같은 기간의 135톤에 비해 크게 개선된 효과를 보였습니다. 세종시는 어울링 이용률 증가를 통해 친환경 교통수단이 시민들에게 더욱 확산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남궁호 교통국장은 어울링 이용 활성화를 위해 추가 대여소 설치와 같은 정책을 계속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세종시는 오는 11월 20일부터 21일까지 정부 세종컨벤션센터에서 열릴 예정인 2024 세종상가 공실 박람회에 참여할 상가부스 운영자를 모집합니다. 이번 박람회는 세종시와 행정중심복합도시건설청, LH 세종특별본부가 상가 공실 문제를 해소하고 상권 활성화를 위해 처음으로 개최하는 행사입니다. 박람회는 상가 홍보, 전문 강연, 성공 창업 사례 발표, 부동산 및 세무 상담, 프랜차이즈 가맹 모집 등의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구성됩니다. 참여 상가 소유주들은 개별 홍보 부스를 통해 공실 상가를 홍보하거나 협의체를 구성해 통합 부스를 운영할 수 있습니다. 신청 대상은 세종시 내 공실상가 소유주 또는 부동산 임대사업자로 등록된 개인이나 단체로 주요 상권의 공실상가 소유주 단체, 동일 상가 내 5개 이상의 공실 임대 권한을 위임받은 개인, 관리 주체로서 5개 이상의 공실 임대 권한을 가진 법인 등이 포함됩니다. 신청 희망자는 세종시 누리집에서 신청서를 작성해 11월 4일까지 경제산업국 상가박람회 TF 사무실로 방문 접수하면 됩니다. 문의사항은 경제산업국 상가박람회 TF로 연락할 수 있습니다. 이승원 경제부시장은 이번 박람회를 통해 세종시의 상가 공실 문제가 완화되고 예비 창업자들에게 새로운 기회가 제공되기를 기대한다며 관심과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세종시는 오는 11월 4일부터 8일까지 세종시청 1층 로비에서 2024년 음식문화 개선 포스터 공모전 우수작 전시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전시는 지난 9월에 진행된 공모전의 우수작을 선보이며 어린이들의 올바른 식습관 형성과 건강한 음식문화 정착을 목표로 마련됐습니다.
공모전에는 세종시 초등학생 144명이 참가해 음식문화 개선을 주제로 작품을 제출했으며 이 중 10점이 수상작으로 선정됐습니다. 전시작품으로는 고학년부 최우수상을 수상한 다정초 5학년 이한결 학생의 음식물 쓰레기 넘치면 재앙, 저학년부 최우수상을 수상한 다정초 2학년 김지유 학생의 인스턴트 건강에 나빠요 등 창의적인 우수작 30점이 포함됩니다. 이영옥 보건복지국장은 이번 전시회를 통해 어린이뿐만 아니라 세종 시민이 올바른 음식 문화에 대해 더 많은 관심을 갖고 건강하고 위생적인 식생활 문화를 조성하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세종시 최민호 시장이 국제정원도시 박람회 개최 계획 재검토를 위해 25일 시청에서 세종참여자치시민연대 등 시민단체와 간담회를 열어 박람회 관련 사항을 논의했습니다. 간담회에서는 박람회 개최를 둘러싼 시의회와의 갈등을 중재하기 위해 시민단체가 주도하는 토론회 개최 방안이 제시됐으며 개최 비용을 줄이면서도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시민 자원봉사 활성화 방안도 논의됐습니다. 세종 참여자치시민연대는 박람회의 개최 필요성에 공감하면서도 시민단체가 의회와 집행부 간 협치를 위한 중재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시민단체는 집행부가 의회와 상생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해 줄 것을 요청했으며 최 시장은 의회뿐 아니라 시민사회와의 협치를 더욱 강화하겠다고 응답했습니다. 최 시장은 한국중소자영업총연합회와 대한노인회 세종시 지회 등 각계의 단체와도 만나 박람회 개최의 필요성과 기대 효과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청취했습니다. 각 단체는 박람회가 지역 경제와 관광 활성화에 기여할 것이라는 기대를 표하며 적극적인 참여 의사를 밝혔습니다. 특히 노인회는 박람회 개최 시 자원봉사 참여를 포함한 초당적 협력을 요청했습니다. 최민호 시장은 국제정원도시 박람회가 시민사회의 지혜를 모으는 계기가 되고 있다며 앞으로도 각계각층의 의견을 반영해 합리적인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10월 28일부터 주요 생활권과 대표 도서관을 연결하는 생활 밀착형 노선인 275번 버스 운행이 시작됐습니다. 이 노선은 1, 2, 6 생활권의 주요 거점을 경유하며 행복누림터와 국시립도서관도 포함해 이용자들의 접근성을 높입니다. 275번 버스는 누리동 차고지를 출발해 해밀동, 산울동, 아름동, 정부세종청사 중앙동, 국립도서관, 나성동, 첫마을, 새롬동, 다정동, 종촌동, 시립도서관까지 연결하는 노선입니다.
세종 제1운수가 8대를 배차해 평균 24분 간격으로 하루 88회 운행합니다. 운행 시간은 오전 5시 40분부터 오후 10시 40분까지며 총 운행거리는 약 22.75km, 소요시간은 약 74분으로 예상됩니다. 남궁호 교통국장은 275번 버스가 인구가 많은 1, 2, 6생활권을 경유해 도서관과 행복누림터 이용자들에게 큰 교통 편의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세종시 교육청은 10월 28일 청주 이안스퀘어와 충북교육청 환경교육센터에서 대전, 충남, 충북교육청과 함께 2024년 하반기 충청권 교육감 정책협의회를 개최했습니다. 2015년에 출범한 충청권 교육감 정책협의회는 매년 상반기와 하반기에 모여 충청권 교육청 간 협력을 강화하고 미래 교육에 대한 혁신 방안을 논의하는 자리로 올해 하반기 주제는 지속가능한 미래교육, 모두의 삶을 위한 환경이었습니다. 오전 세션에서 교육감들은 2024년 공동사업 결과를 공유하고 2025년 정책협의회의 운영 방향을 협의했습니다. 2025년에는 실천 중심의 공동추진 사업과 교류사업 활성화를 목표로 설정해 충청권 교육청 간 협력 강화에 뜻을 모았습니다. 오후에는 충청권 청소년 환경교육 토론회가 열려 지도교사와 청소년 80명 총 8팀이 참석해 충청권 교육감들에게 다양한 환경교육 정책을 제안했습니다. 이후 충청권 교육감과 학생들이 참여한 토크 콘서트에서는 자유롭게 의견을 나누며 의미 있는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세종시 교육청은 10월 28일 학교 안 전문적 학습 공동체 공모전에서 우수학교로 선정된 해밀유치원과 해밀초등학교를 대상으로 전문적 학습공동체 2차 지원 행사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전문적 학습공동체 활동을 격려하고 교원들의 사기를 높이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전문적 학습 공동체는 교원들이 학교 교육과정을 공동으로 개발해 운영, 평가하며 집단지성을 실천하는 배움의 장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세종미래학교의 핵심적 역할을 수행하고 있으며 세종시 교육청은 관내 모든 학교에서 매주 수요일 오후를 전문적 학습 공동체의 날로 지정해 운영 중입니다. 또한 학교 밖에서도 집단지성이 발현될 수 있도록 학교급별, 주제별로 다양한 학습 네트워크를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난 9월에 실시된 공모전에서는 두루유치원, 해밀유치원, 해밀초등학교, 두루중학교가 우수학교로 선정됐습니다.
이들 학교는 학년 중심, 주제 중심, 교과 중심 등 다양한 유형의 학습 공동체를 통해 연구하고 실천하는 문화를 조성하고 교사가 배움을 공유하는 문화를 확립했습니다. 한편 세종시 교육청은 지난 10월 23일에 두루유치원과 두루중학교를 방문해 격려했으며 11월 4일과 5일에는 세종미래학교 나눔의 날 공동연수를 열어 우수 운영 사례를 공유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세종FM 정보센터 989 뉴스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